오늘은 아름다운 정원 감상 왔습니다.
이 집은 어마어마해요.
한 400여 평의 대지 위에 정원을 아름답게 꾸미셨어요.
아니 우리가 볼 수가 없어.
집은 한 50여 평 되겠습니다.
회원만 보죠, 회원만. 회원만.
여기는 집이
네. 만에 좀 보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지금.
아, 근데
좀 높아서 한 2m 정도
회원 가지고.
나도 모르겠는데
아니 회원 가지고 들어가.
올려져 있어서 계단을 자연석으로 놨습니다.
여기 보면은 가끔 보면은 내 사진을 이렇게 올린 거를 그 사람들이 구글에서 떠.
그래서 누워서 소나무가 반갑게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떠간 사람 있어.
한쪽에는 자연석이 있고요.
떠가는 사람이 있더라고.
아니, 많아요. 아, 이걸 내가 가져간다니까.
그리고 자연석을 싸서
이거 가져가요.
철쭉과 주목을 심으셨습니다.
구독하고 조회수가 주고 뭐 2천몇 번이 몇백 명이 조회하고
마당에는 잔디를 깨끗하게 관리를 하시고 현관으로 들어가는 데는 맷돌을 놨습니다. 맷돌도 아주 오래된 맷돌이에요. 아주 좋은 맷돌을 놓으셨습니다. 소나무가 누워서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제일 아끼시는 소나무 한번 보여드릴까요? 조그만 동산을 만들고 자연석을 놓고 여기 소나무가 한 주 있는데요. 소나무가 누워서 아주 형상이 아주 아름다운 소나무가 있습니다. 한번 앞에서 한번 볼까요? 밑에 지름이 한 30cm 이상 되는데 아주 전지도 잘하시고 잘 키우셨습니다. 키가 한 5, 6m, 길이가 한 7, 8m 되겠어요. 아주 잘생겼습니다. 가까이 가서 볼까요? 아주 근래 보기 드문 인사목 소나무입니다. 그 밑에는 철쭉이 또 지켜주고 있군요. 철쭉이 아주 감싸주고 있습니다. 자연석과 철쭉이 소나무를 어우러지게 해주고 있군요. 지금 여기 주인장께서는 네 분과 농사를 지으신 고추를 다듬고 계십니다. 아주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세요.
집도 빨간 벽돌로 지어서 아주 보기 좋고 튼튼하게 실용적이게 집을 지으셨습니다. 현관으로 들어가는 앞에도 소나무를 놨습니다. 키가 한 3m, 폭이 한 4m 되는데 밑에 지름이 한 25전 되는데 누워서 사람들을 막고 있군요. 그리고 그 밑에는 주목을 심었습니다. 여기는 둥근 주목이 있고요. 여기는 또 황금단풍나무가 있습니다. 베란다를 내서 데크를 깔고 그 난간에도 화분을 놨습니다. 지금 현관 마당 앞에는 올해 농사를 지신 땅콩을 말리고 계십니다. 땅콩이 아주 잘 자랐어요. 아주 보기 좋고 아름다운 광경이군요. 현관 앞에는 주목을 심으시고 또 소나무도 심으셨습니다. 그리고 한쪽에는 그네를 놓으시고 골프 가방도 있으시네요. 저 뒤에는 장독대가 있습니다. 주부의 정성이 깃든 장독대 아주 보기 좋고 아름답게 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밭이 있고요. 여기도 자연석으로 화단을 꾸리고 야생화와 소나무를 심으셨습니다. 코스모스 꽃이 활짝 펴서 인사를 하고 있군요. 화단은 자연석으로 놓고 여기는 해양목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소나무도 키가 한 4, 5m씩 됩니다. 아주 오래된 나무들이에요.
여기는 모과나무가 있습니다. 모과가 많이 달렸군요. 모과나무도 상당히 오래된 나무 같아요. 50년 이상 된 것 같습니다. 밑에 지름이 30cm 가까이 나오겠어요. 그런데 위에 한 2m 50에서 카트를 해서 모과가 많이 달렸습니다. 여기는 백일홍 꽃이 활짝 피고요. 한쪽 구석에는 원두막이 있습니다. 원두막이 있는데 여기 원두막은 농사를 지신 마늘과 그리고 여러 가지를 보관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밑에는 또 나무가 있고요. 아주 원두막도 잘 지셨습니다. 그 옆에는 소나무가 키가 한 5m 되는 소나무가 자리를 잡고 있군요. 그 밑에는 철쭉이 감쌌습니다. 울타리는 편백으로 했습니다. 고추를 지금 다듬고 계시는데 이게 농사 지신 건가요?
네.
예. 이게 고추 이름이 무엇인가요?
청양고추.
청양고추요?
네.
그럼 매운 거죠?
네.
예. 그래 올해 고추는 몇 근이나 하셨나요?
40근 했어요.
40근이요?
네.
아주 고추 농사도 잘 지셨습니다. 여기서 전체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대지 400여 평에 집이 한 50여 평인 노부부가 행복하게 가꾸시는 아주 아름다운 정원을 방문했습니다. 직접 지금 청양고추를 농사를 지셔서 지금 다듬고 계시네요. 네, 두 분 오래오래 화목하게 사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